이번에는 요 파파야. 요거 파파야는 이렇게 보시면 파파야는 표면의 절반이 황색이 되면 가장 맛있다고 해요. 지금 좀 어느 정도 황색이 됐죠? 그래서 좀 이제 일단은 잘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여기 파파야를 반으로 가르면 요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씨래요. 그래서 이거를 숟가락으로 다 파서 한번 먹어볼까요? 씨는 좀 약간 끝에 알싸한 맛이 나요. 와사비 같이. 이거는 좀 못 먹는 걸로 하고, 요 상태로 이제 파파야는 이렇게 해서 잘라, 껍질을 이렇게 해서 껍질을 잘라요. 껍질을 깎아내고 여기 이렇게 자른 파파야를 그냥 먹어볼게요. 껍질을 자른 파파야를 이게 약간 무슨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과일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그냥 달콤한 맛인데 뭐라고 표현은 못하겠는 그런 맛이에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은은하게 달고 너무 그렇게 심하게 달지도 않아서 맛있네요. 근데 제가 다만 좀 과일을 못 깎아서 <laughs> 예쁘게는 못 먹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제가 좀 유일하게 못하는 게 과일 깎는 거를 좀 잘 못해요. 요 반쪽은 제가 예쁘게 한번 잘라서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잘라왔어요. 이렇게 잘라왔는데 이게 제가 무슨 맛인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약간 홍시 같은 맛이 나요. 홍시.
이렇게 홍시랑 그냥 약간 비슷한 식감? 약간 생긴 것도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진짜 맛있긴 맛있어요. <laughs> 진짜 은은하게 달아요. 이렇게 한 조각밖에 안 남았네요. 마지막 한 조각도 요거 제가 홈플러스에서 구매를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너무 비싸요. 저는 세일해서 구매를 했는데 세일을 할 때 한번 구매하셔서 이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